이십팔 번. 일단은 우리가 싫어하는, 맞지? 원 밖의 점에서의 접선 문제잖아.
예.
맞나? 이거는 풀이법이 상당히 많다 했어요, 쌤이.
네.
맞나? 뭐 있어요? Y equal mx 플러스 마이너스, 맞죠?
D는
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?
네.
엑스 원 엑스 맞죠? 엑스 원 엑스랑 와이 원 와이 접점을 미지수로 잡고 접근하는 방법도 있고, 판별식을 이용할 수도 있고, 맞죠?
네.
그런데 항상 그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을 써야 돼요. 잘 봐. 일단 여기서 기울기의 곱 구해, 구하라 했잖아. 구하고자 하는 게 기울기의 곱이잖아요. 그럼 우리가 전략 설정을 잘해야 된다고. <clears throat> 심지어 이거는 교과서에도 풀이가 뭘로 돼 있어요? 접점 미지수 잡고 접점 잡고 구하는 게 교과서에 나와 있는 풀이거든. 알겠죠? 하지만 여기서 기울기의 곱이니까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. 아, 기울기를 미지수로 잡자. 이 생각할 수 있겠고, 여기서 무슨 생각 드노?
네.
무슨 냄새 나노? 근과 계수의 관계. 알겠나?
네.
설마 구해서 곱하라는 얘기는 아닐걸.
네.
근과 계수의 관계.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종합하면 이런 생각할 수 있겠네. 음, 기울기로 근과 계수의 관계니까 이 차 방정식이잖아.
네.
기울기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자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. 알겠어?
네.
기울기로 이 차 방정식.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지금 이거는 중심이 일 콤마 삼에다가 반지름 이짜리거든요. 그 다음에 요 밖에 영 콤마 육에서의 접선이에요. 오케이? 그럼 기울기를 m으로 잡겠습니다. 그 다음에 원과 직선이 접한다면 그래도 뭐니 뭐니 제, 해도 제일 많이 쓰는 건 d는 r이죠. 맞아요? 자, 그러면은 바로 대답. 기울기 m이고 영 콤마 육이니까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?
M, 엠엑스 플러스 육.
음, y는 음, 엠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되잖아. 그럼 이제 우리가 d는 r 하면 되죠. 그러면 엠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육은 영과 일 콤마 삼 사이의 거리가 얼마다? 이 녀석의 반지름인 이와 같다. 맞죠? 그럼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분의 절대값 m 마이너스 삼 더하기 육이 이다. 그러면 절대값 m 플러스 삼은 이 루트 m제곱 더하기 일이다. 아까 뭐라 그랬어? 기울기로 이 차 방정식 만들자. 다 와가는 것 같아. 양변 뭐 해버리면?
제곱.
제곱해버리면 되죠. 맞죠? 제곱해버리면 그러면은 m제곱 더하기 육 엠 더하기 구는 사 엠제곱 더하기 사. 그럼 삼 엠제곱 마이너스 육 엠 마이너스 오는 영 됐어요?
네.
그럼 이거는 인수분해 할 것도 없이 두 근의 곱이잖아.
네.
지금 기울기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왔으니까 이 이 차 방정식을 해결하면 두 근이 기울기들일 거란 말이야. 그 기울기들의 곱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몇 분의 몇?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겠죠. 이해됐니?
네.
음, 굉장히 좋은 문제입니다.